자, 안녕하십니까. 5월 7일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전장 주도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양시장이 지금 코스피는 상승 출발을 하고 있고 또 코스닥은 지금 소폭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장중에 나스닥 선물은 지금 1% 정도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 시장이 이틀 연속 하락을 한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물론 이제 오늘 밤에 FOMC의 금리 결정, 뭐 동결이 거의 뭐 좀 확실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수급적으로 보니까 외국인들이 아무튼 지난주부터 이제 그죠, 매도가 좀 진정되는 모습에서 일부 매수가 유입이 되었었잖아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현재 677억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매수와 또 금융투자 쪽에 이제 프로그램 부분 연동되면서 1,800억, 이게 이제 좀 시장에 긍정적으로 좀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에서는 여전히 뭐 시장에 오늘 하락 부분에서는 이제 바이오 쪽의 하락이 좀 크죠. 그런 연휴 동안에 이제 또 트럼프가 의약품, 그죠, 품목 관세를 뭐 2주 정도 안에 발표를 하겠다. 그러면서 바이오 주가들이 미국도 이제 좀 하락을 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여전히 이제 우리 시장에는 뭐 주도주라고 주도주 부분에서는 이제 바이오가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전히 뭐 조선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금융, 그죠? 은행, 증권, 상승. 그리고 뭐 이쪽에 2차 전지 쪽은 뭐 하락, 혼조, 자동차 하락, 반도체 상승, 그런 상태예요. 그죠? 근데 바이오 쪽은 사실 이제 크게 뭐 이렇게 우리 모르겠어요. 바이오에 이제 직접적으로 좀 연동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상은 이제 삼성바이오와 셀트와 SK바이오팜 정도, 그죠? 근데 셀트 경우는 이제 오늘도 뭐 또 주주 공지가 나왔지만은 저번에 나왔을 때는 뭐 올해까지라고, 그죠? 올해까지 이제 미국에 다 갖다 놨다, 재고를 만들어 놨다. 오늘 나왔던 거는 이제 올 또 내년 상반기까지 뭐, 그죠? 거의 재고를 갖다 놨다고 하니까요. 크게 저는 뭐 타격은 없지 않을까. 준비를 미리 했었잖아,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이쪽에 SK바이오팜도, 그죠? 거기서 또, 뭐 어차피 이제 신약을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원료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삼성바이오가 이제 문제죠. 미국에다 공장을 지어야 되는 그런, 그죠? 만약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트럼프 주니어를 또 서회장이 또 만나기도 했으니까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우선 미국 시장을 좀 간단히 보고 올게요. 자, 미국은 이제 나스닥이 어쨌든 이틀 동안 하락은 했습니다만은 양봉이잖아, 그죠? 그만큼 양봉이라는 것은 시장에서는 강하다는 거예요. 20일 이게 좀 벌어지니까 좀 좁히는 그런 모습이었고, 오늘 FOMC 당연히 동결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래서 미국도 20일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쉬어가는 건 나쁘지 않다. 자, 테슬라가 여전히 20일 위에 주가가 지금 놓여 있고, 엔비디아도 20일 위에, 그러니까 20일 위에 있다는 것은 항상 추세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엔비디아도 어쨌든 20일 위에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뭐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20일 밑에 저항을 약간 받는 그런 모습이고. 근데 어제 보면은 이제 이쪽에 존슨앤존슨은 이제 거의 뭐 약보합 수준이었지만은, 암젠, 그죠? 어제 암젠도 뭐 한 3.4%, 바이오주도 좀 미국도 제약바이오가 좀, 그죠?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4% 정도, 일라이 릴리라든지 이래도 하락폭이 좀 컸거든요. 그죠? 그래서 미국의 이 트럼프의 관세 관련 의약품에 대해서 미국의, 그러면서 우리 시장이 이제 전반적으로 오늘 거기에 좀 영향을 받고 있다. 받고 있지 않는 것은 이제 인벤티지 랩만 지금, 그죠? 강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인벤티지 랩. 뭐 에이베 이런 쪽도 지금 크게 이렇게, 그죠? 이제 좀 20일 좀 깨는 모습이 한번 나와야 되겠죠. 인벤티지 랩 같은 경우에 오늘 뭐 급등을 좀 가져가고 있으니까. 그죠? 이런 부분 가지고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수급으로 아무튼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로 들어오니까 시장 나쁠 거는 없다 쪽으로 일단 보면 될 것 같고, 뭐 주도주 반열은 여전히 조선주들, 그죠? 방산, 조선. 바이오인데는 바이오는 이제 악재가 단기적으로 나왔으니까 바이오는 그렇게 보면 돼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사이에 있는 뭐 반도체가 한번 벌떡, 또 자동차가 한번 벌떡, 또 2차전지가 한번 벌떡, 뭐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도주는 오늘 상반기 부분에서만 어쨌든 조선과 방산, 바이오인데, 바이오는 이제 오늘 악재를 만난 거잖아, 그죠? 그러면서 조금 밀리고 있는 것이고. 자, 그런 부분을 한번 볼게요. 대단하죠, 인벤티지. 인벤티지는, 이거 제가 이제 저번에 일부 좀 정리를, 일부 매도 사익 실현 하세요 하고 나서 주가가 또 뭐 크게 올라갔으니까. 그래도 뭐 수익은 대박 났잖아요. 그죠? 바이오 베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수 부분에서는 오늘 지금 어쨌든 이 200일 이평을 그래도 돌파를 했다는 게 의미는 있다. 그죠? 200일 이평. 자, 005930 그냥 가자 그냥 양봉이에요. 자, 000660 양봉이에요. 자, 오히려 하니까 반도체는 어쨌든 뭐 하이닉스가 확실히 빠릅니다. 그죠? 움직이면. 삼성전자 여기 바닥권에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005389 현대차 자동차 관망, 000270 기아차 관망, 그죠? 자, 바이오 셀트가 그래도 아침에 이제 꼬리를 좀 많이 달기는 했어요. 그죠? 셀트가. 오늘 이제 보니까 어쨌든 뭐 지금 아직 자사주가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 관련 부분에서는 벌써 회사는 준비를 다 해놨다. 이번 주 이제 금요일날 실적 발표, 또 금요일날 이쪽 그 홀딩스의 대주주, 그죠? 유입, 뭐 반영은 됐으니까요. 그래도 다 요 오늘 확 좀 막 음봉 내려가다가 지키고는 있네요. 그죠? 지지대는. 여기만 지키면 뭐 나쁠 건 없습니다. 삼바도 지금 현재 뭐 2.9% 정도, 그죠? 하락을 하고 있는. 자, 그리고 이제 주도주 부분에서는 뭐 어쨌든 한화오션. 자, 요것도 이제 조정이 조금 여기서 쉬어가는 게 좋아요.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 근데 20일 요 지지를 받으면서 이게 기간 조정은 이제 가격 조정이 끝났으니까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인 것 같죠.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HD 현대, 현대 미포도, 미포 좋고 뭐 미포, 또 HD 현대 중공업, 그러니까 현대중공업하고 이제 이쪽에 그 한화오션이 이제 캐나다 잠수함 공동 입찰을 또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방산 부분에서는 이제 뭐 가격이, 그러니까 한화에어가 대장입니다만, 그죠? 제가 이제 그동안에 말씀드린 부분 한화에어보다는 뭐라고 그랬어요? 저는 그냥 현대로템이, 그죠? 싸니까. 벌써 이것도 꾸준히 엄청나게 올라왔죠, 그죠? 현대로템도. 현대로템. 그리고 오늘 바이오, 참, 이쪽에 그 2차전지 쪽은 뭐 정말 조정이니까, 이제 반도체에서는 이제 한미 반도체, 그 한미 이제 바닥을 좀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고, 오늘 이수페타 같은 경우에도, 그죠? PCB 이수페타 어제 이제 급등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로봇 부분의 로보티저죠. 로봇 부분에서 로보티저. 로보티저 자리 조금 잡는 것 같죠. 그죠? 로보티저도 지금 20일 이제 올라 세우면서 자리를. 이것도 이제 올 연초에 좀 급등을 하고 크게 빠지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레인보우처럼, 레인보우는 이제 많이 올랐지만 또 하락도 레인보우, 그죠? 많이 또 했죠. 이것도. 이것도 이제 20일 약간 세우고 있는 모습이니까. 오늘 로봇 레인보우.
그 다음에 솔트룩스 AI 쪽도 20일 약간 깨면서 이것도 이제 자리를 좀 잡을 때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무래도 뭐 지금 뭐 또 대선 공약 부분에서도 뭐 AI는 뭐 필수니까, 그죠? 그거죠, 그죠? 그리고는 이제 바이오 부분에 이제 아무튼 인벤티지가 어쨌든 뭐 대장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히려 ABL이 이제 좀 쉬어가는 과정에서 인벤티지 쪽으로 지금 불이 붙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개별 부분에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별 부분에서는, 그죠? 바닥에서 좀 잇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관심만 그냥 티움바이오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신라젠 이런 애들보다는 그래도 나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티움바이오. 그죠? 그리고 이제 3인방 알테 양봉인데 어쨌든 뭐 꼬리를 달고는 있어요. 그죠? 이게 뭐 오늘 악재 나왔으니까 리가 뭐 조정 인정해야지 어떻게 해요 오늘은. 그죠? 그죠? 하락폭이 좀 크기는 합니다. 6%면 좀 큰 편이죠. 뭐 직격적인 부분은 아닌데. ABL. 자, ABL 이제 20일 내려오죠. 20일 한번 깨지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6만 원을 한번 확 깨버리든지 6만 원을. 그죠? 그런 부분이 한번 나오면 타이밍이 올 것 같아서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아무래도 이제 이게 뭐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 하더라도 바이오 자체가 지금 뭐 관세 그러니까 우리 관세하면 막 벌써 그냥 겁을 먹잖아. 그죠? 그런 부분. 그래서 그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잡을 게 뭐냐 하면 어쨌든 방산, 조선, 바이오를 주도 상반기는 주도 중심을 잡으라고 그랬잖아. 그죠? 제가 자료집에서도 뭐 누차 이렇게 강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사이드적인 부분에서는 뭐 반도체 부분이든 또 이쪽에 뭐 때로는 또 낙폭 과대의 뭐 2차 전지 부분이든 뭐 또 금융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그죠? 그리고 자동차도 마찬가지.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중심만 잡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완급 조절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또 오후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겠습니다.